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담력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재밌겠다.
선생님!
왜?
다은이가 안 간대요.
왜? 무서워? 일어나.
선생님 못 가겠어요.
괜찮아, 별로 안 무서워.
진짜 싫어요.
치킨 사줄 테니까 가자.
그래도 싫어요.
그럼 다은이 놔두고 가자.
아유.
너 혼자 있으면 더 무섭다.
선생님 같이 가요.
어머.
야, 짜냐!
야, 이게 뭐가 무섭다고 짜냐?
그러게 바보.
거부.
망스.
야, 그만해. 다은아, 괜찮아. 일어나.
뭐냐?
정의의 용사 학교 언니가 있잖니. 하하하.
다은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너 씹힌 거야?
고마워.
누류나 왜 안 오고 있어?
5학년 애들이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고 싶어?
아, 힘들다.
아휴.
아휴.
얘들아, 주목!
아, 뭐야.
아, 뭐야.
얘들아, 수련회 하느라 힘들었지?
네.
네.
오늘 일찍 자고 내일 더 열심히 프로그램 하자.
네.
네.
너네 안 자고 설쳐대면 선생님 또 와서 혼낸다.
네.
네.
뭐야, 너.
아니, 진짜 짜증나게.
아,
에이, 아니, 응, 아니야.
아, 너무 힘들어.
아, 나도 너무 힘들어. 나 잘 거니까 방해하지 마라.
아, 나도 이제 자야겠다.
야, 야영까지 왔는데 벌써 자냐? 진짜 재미없게.
아! 아니, 뭐해? 아오!
아, 보자 보자니까.
야, 왜 뺏어?
야, 좀 놀자.
아우.
또 보내자.
야, 얘들아!
아, 왜? 아, 좀 놀자.
그만 정리하고 자자.
아, 좀 놀자. 아니, 좀 놀자. 뭐?
야!
아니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누가 베개 싸움하래?
예.
방장 누구야?
접니다.
넌 방장이 돼서 같이 베개 싸움해?
아, 그게 아니고 저 정리.
얘들도 안 말리고 뭐하니? 너희들 다음에 다시 그러면 벌써 짜라. 알겠어?
예.
네. 아, 뭐야, 누가 시켰어?
아니, 누구냐?
얘들아, 이제 정리하고 자자.
아휴.
야, 니 아까 진짜 세게 때리더라.
네가 더 세게 때렸잖아.
아, 무슨 소리야. 난 이렇게 약하게 때렸잖아. 이게 약하지, 그게 약하냐. 이게 약하지,
야, 이게
내가 보기엔 얘가
그게 약하지. 야, 이게 약하지. 야, 이게 약하지, 솔직히.
얘들아, 그만해.
나 가만히 있었다. 야, 이게 약하지.
그만해. 얘들아, 그만해!
야!
뭐야?
네가 뭔 상관이야, 좀 논 거 가지고.
오씨!
오.
너네가 논 것 때문에 베개가 다 찢어지잖아. 그래서 또 선생님이 공공물품을 하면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
응, 아니야.
그리고 또 선생님이
아, 선생님, 선생님. 네가 무슨 선생님이야? 왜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냐?
인정.
네가 우리 엄마냐고.
오, 엄마까지 났어.
오.
너 선생님이 너 좋아한다고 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아는데 정신 차려.
준아, 우리 왜 그래? 친구잖아, 우리.
친구? 뭐 말이 통해야 친구지. 난 선생님 흉내내는 친구 필요 없어.
야! 너네 뭐해? 베개 싸움 하더니 진짜 싸워? 너네 둘 딸하고 다른 사람들은 정리하고 자.
예.
예. 학교와 싸우고 나니 후련했습니다. 난 내 주변 아이들 모두 학교랑 놀지 말라고 부추겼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내 말을 듣지 않고 학교와 잘 놀았습니다. 나만 학교와 어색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나고 나니 내가 좀 심한 것 같았지만 그렇다고 사과를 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가끔 학교랑 재미있게 놀았던 시간이 그리워지기도 하였습니다.